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4월 30일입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자두가 지금 현재 잎들이 지난주보다 많이 나고, 그리고 자두도 알들이 많이 굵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4월 30일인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자두밭에 내일하고 이틀간 약을 살포할 계획이고, 이번에 이제 약을 구입하는 것은 이제 세 종류의 약을 살포할 계획입니다. 살포할 계획이고, 지금 두 번, 4월 달에 두 번 살포하는 약이 정말 중요했고요. 5월 첫 번째 약 치는 것까지 좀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알솎기 이후부터는 약 치는 것을 그렇게 이제 많이는 신경을 좀 덜 써도 된다. 4월 말과 5월 초, 요 두세 번의 약이 자두 농사를 좌우합니다. 좌우하고, 지금 때마침 어제 비가 와서 충분히 저희 의성 같은 경우에는 땅에 수분 공급이 되었을 것 같고요. 지금 자두밭에 살포하면 좋은 농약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대부분이 이제 냉해 피해를 입었습니다. 저희 집에도 보면 냉해 피해가 여러 군데 밭이 있지만 좀 확실히 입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걸 설명하기 전에 냉해 피해를 왜 입었는지 보시면, 지금 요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두 알들이 괜찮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 뒤쪽에도 있어서 괜찮은데, 이런 가지는 아예 없습니다. 작은 거 있어도 전혀 자두가 되지 않고, 저희도 이제 일찍 핀 자두꽃과 늦게 핀 것이 차이가 있지만, 일찍 핀 자두가 확실히 상품성이 있고 맛도 좋고 합니다. 늦게 핀 것은 노랗게 해서 떨어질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것도 지금 현재 약간 노란색을 띠고 있는데, 이런 것은 좀 시간이 지나면 힘없이 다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제 자두 대부분 제 영상을 보고 자두 농사 짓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두가 원래 알솎기 할 게 없다 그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집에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지난주까지만 해도 좀 괜찮았다고 느꼈는데, 오늘 다시 보니까 이 밭에는 특히 늦게 온 것은 많지만 큰 거, 처음에 큰 잘 왔는 거, 굵은 이런 자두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이 많이 없다. 그래서 확실히 냉해 피해가 저희 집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주머니병, 그러니까 자두가 기온가라 생겨서 주머니처럼 큰 거, 그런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저작년에 있었지만 거의 없고, 올해는 그 작년에 잉크병이 하나도 없었지만 2년 전에 잉크병이 많아서 아직도 한 약을 넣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까지만 잉크병 약을 넣고 내년부터는 약을 2년이 지나면 완전 병균이 없다고 판단되면 그때부터는 잉크병 약도 약을 살포할 때 제외할까 생각되어집니다. 저희 집에 이번에 농약을 구입했는 건데요. 보시면 영일 스마트랑 그리고 후리후미 그리고 유토피아 이렇게 세 가지 약을 사서 약값만 한 50만원 가까이 됩니다. 이번에 이제 유토피아입니다. 유토피아 같은 경우에는 살충제인데요. 진딧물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딧물 다른 것도 이제 주로 하지만 지금 같이 색삭이 올라오고 할 때 진딧물이 또 많이 발생합니다. 유토피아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농약을 능금농협에서 다 구입을 합니다. 그래서 유토피아는 한 병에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영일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요게 자두의 검은 점무늬병, 세균 구멍병, 잉크병을 예방하기 위한 거고요. 요것은 한 병에 10,500원이 되겠습니다. 농약 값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리후미는 이는 가격이 자두가 잿빛 무늬병인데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요 시기까지 농약을 많이 좀 신경 써서 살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두 같은 경우에는 이번 농약을 살포하고 그 다음부터는 저희도 이제 알솎기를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알솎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할 때 채소 이제 자두 품종 따라 다르지만 지금 보통 그 사람 성인 뺨으로 이제 반뼘 정도 넓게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 세력이 좋고 이렇게 하면 약간 한 15cm 간격을 하셔야 되고, 약간 늦게 수확하면서 자두가 굵은 추위 같은 경우는 저희도 간격을 더 넓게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품종 따라 다르고 집에 텃밭에서 드시는 거 뭐 몇 포기 키우시는 분들은 약을 아무래도 많이 살포하지 않기 때문에 간격을 너무 넓게 하시는 것보다는 한 15cm 정도 하셔서 병들은 거 따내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저희 같이 이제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간격을 처음부터 완전히 넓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알솎기 할 때 인건비가 상당히 많이 듭니다. 많이 들고 또 사람도 구하기도 힘들고, 시골에서 저희 의성 같은 경우에는 뭐 자두뿐만 아니고 복숭아, 사과, 뭐 포도 농사 많이, 과수 농사를 많이 하고, 또 그 시기에 되면 스펜산, 올마늘, 또 수확철이 또 다가오고 하기 때문에 말종도 뽑는 시기고 해서 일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간격을 넓게 하시면 좋고, 그것은 제가 예전 영상에 알솎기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확실히 잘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두가 듬성듬성 있다고 알솎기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듬성듬성 있어도 최상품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알솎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 여기도 이 가지에 알솎기 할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두 개인데 하나만 하시고 나머지는 다 따내셔야 됩니다. 작은 것도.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가 많이 듭니다. 기계화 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알솎기 하는데 인건비가 자두는 최고 많이 든다는 거. 그래서 자두 농사가 이제 힘든 이유는 요 알솎기 시기에 최고 힘들지 않겠나 판단이 되어지고, 농약 요 세 가지 살포하시고요. 다음부터는 뭐 주로 살균제, 살충제 위주로 살포를 알솎기 이후부터는 그렇게 살포를 하면 되고, 알솎기 하기 전에 이번에 요게 세 가지 약을 저희는 살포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솔직히 그 농사를 고추라든지 주로 자두 농사를 많이 짓기 때문에 농약 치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능금 농협에 믿고 그냥 농약을 구입합니다. 조합원이기도 하고, 그리고 농사를 단연간 지어보면 농약도 잘 지어주고, 그리고 개인이 판매하는 거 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윤을 많이 창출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고 판단되어서 그냥 능금 농협에 농약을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농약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하지 마시고요. 농사는 제가 볼 때 농민은 잘 짓고 판매 잘 하는 것이 수익성 면에서 최고 낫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농사 요렇게 그 품종 그 농약 살포하는 거 잘 아신 분들은 저렴한 데 가서 1년치를 다 구입하셔 갖고 살포하셔도 돼요. 그런 방법도 있고 하니까, 저렴하게 살려면 작년에 살포했던 거 특별한 병이 없고 하면 그 농약을 잘 적어 놨다가 대량으로 판매하는 곳에 가셔서 1년치를 구입하셔서 살포하시면 농약값 한 30%는 저렴하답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매년 그때마다 구입하신 분들은 어디 한 군데 정해놓고 구입하셔서 살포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다음에 알솎기 할 때 또 한번 알솎기 방법 알려드리고요. 원래는 확실한 것은 대부분이 수정이 잘 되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지금 수정이 잘 안 되었다 해서 너무 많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대부분 농가가 다 그렇다는 거. 그 대신 가격을 뭐 많이 비싸지 않겠나 생각이 하면서 위안을 삼고 농사를 지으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저희는 이제 알솎기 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또 윗비로 한번 줄 계획입니다. 윗비로는 전용비로 주시면 됩니다. 가수 전용비로 주시면 되고요. 그때 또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비가 오지 않으면 10일 간격에 한 번씩 땅에 흠뻑 젖을 도로 주시면 자두가 굵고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